잘 들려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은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아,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나는 현역가왕 콘서트 다 돌았다 하신 분 계세요? 오, 진짜 할 일 없으신 분. <laughs> 아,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이 정말 마지막 현역가왕 콘서트 무대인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저녁만 하면 정말 끝나는 콘서트예요. 아쉽다고요? 하지만 더 큰 무대가 돌아온다는 거. 어, 그것도 네, 있을 거예요. 네. 뭐, 어, 오, 이거 실제로 만든 건가 봐요. 오, 우와. 아, 만지면 안 돼요? 아, 어. 아, 정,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기구이 되면 되죠. 네. 오늘 대구, 대구에서 이렇게, 네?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대구 지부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셨다고 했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 부산, 울산, 서울, 대구, 진해, 어, 경기도, 음, 밀양. 어쨌든 감사합니다. 삼천포, 서울, 구미. 이제 그만 얘기하세요. <laughs> 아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어제도 카페에 글을 썼거든요. 어제 카페에 글을 쓰고 한 구월달, 시월달 행사가 정말 많았잖아요. 하루에 세 개, 두 개, 한 개씩 이렇게 있는 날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쉬지 않고 이렇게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그리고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먼저 오셔가지고 영상도 찍으시고 그리고 팬카페 홍보도 하시고 하는 모습에 저분들은 정말 각절 체력을 갖고 계신다. 정말 박서진을 홍보, 박서진을 위해서 이렇게 어, 큰 힘을 써주고 계신구나 하면서 감사함을 느끼면서 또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직업이고 저는 어쨌든 돈을 받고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정말 좋아서 하시는 일이잖아요. 근데 아유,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매번 돌아다니면 여러분들 몸 축나지 않을까 걱정도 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즐거우세요? 아, 직업이라고요? 정직원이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서 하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감사드리고 일본에서 와주셨다고요? 어제 그분이에요? 꽃다발 주신 분? 아, 다른, 다른 분이네요? 일본에서 왔다고 영어로 뭐라고, 일본어로 뭐라고 하더라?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것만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옛날에, 옛날에 한일 톱댄쇼 그 시즌 원 때 일본어를 한 이 년 정도 하다가 다시 끊고 한일 톱댄쇼 때 아, 다시 해야겠다 마음 먹고 한, 한두 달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끊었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무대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다가 홍콩 갔다 온 이후로 다시 끊어버렸어요. 아, 이게 사람이 뭐든지 꾸준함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팬카페 보니까 항상 꾸준하게 이렇게 스샷 올려주시고 이렇게 인증 올려주시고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꾸준하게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꾸준한 걸 보니까 아, 나는 꾸준한 게 없어서 실력이 안 느는구나. 노래요? 아, 그거는 꾸준하게 하는데 저는 영어를 꾸준하게, 일본어를 꾸준하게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그게 있나 봐요. 이게 또 입이 터져버렸네. <laughs> 그게, 그게 있나 봐요. 사람이 디엔에이라는 걸 요즘에 절실하게 느끼거든요. 공부 디엔에이를 받고 태어났으면 엄마 아빠가 지금 안 듣고 있으니까 다행인데 공부 디엔에이를 받아서 태어났으면 제가 그 단어를 하나 그냥 보더라도 금방 외울 텐데 그런 디엔에이가 없으니까 한 열 번을 봐야지 하나 외우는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 돌아가셔서 본인이 본인을 아실 거잖아요. <laughs> 자식들한테 왜 공부를 안 하냐, 너는 성적이 그러냐라고 다그치지 마세요. 다 본인의 디엔에이 때문입니다. <laughs> 아, 근데 그런 거 보면 우리 엄마 아빠가 그래서 점수를 그렇게 받아와도 뭐라 안 했나 봐요. <laughs> 알고 있어가지고 자기를 아니까. <laughs> 아, 그리고 아, 또 디엔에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아, 제가 탈모 진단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런 디엔에이도 오나 봐요. 근데 다행히 진행이 아니라 그 뭐라고 하지? 진행이 아니라 아니 아니 주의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주의만 하면 괜찮다라고 하셔서 뭐 그리고 아직 나는 젊으니까 늙었을 때 새로운 게 나타나겠죠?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안 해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해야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늦어요. 궁금한 거 없으세요? 네? 마이크 선이 짧아가지고 그걸 할 수가 없어요. 마이크 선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네? 아, 고개만 살짝 돌리라고요. 네? 뭐라고요? 콘서트 어디서 하냐고요? 엑스코요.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요. 단독 콘서트요? 그걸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나도 아직 잘 몰라요. 어디서 하는지. 사람은 짠하고 나타났을 때 좋은 거예요. 미리 알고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네? 네? 제가 얘기했어요? 언제 했어요? 뭐 그, 그때 하지 않을까요? 앞으로는 네, 한일가왕전 콘서트가 있고요.
그 한일가왕전 콘서트가 있고 이제 내년 아니면 이제 콘서트를 기획해야죠. 네. 나도 지금 내가 나이를 먹는지 내가 나이를 먹고 있는지 뭘 먹을 건지도 모르는데 올해 했는지 내년에 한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그냥 올해 한다고 얘기를 했으면 내년에 할까 보다 생각하세요. 그냥. 다른 거 궁금한 거 없으세요? 아, 체육대회 그거를 올해 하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하고, 아, 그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겨울 되면 실내를 해야 되는데 실내에서는 좀 체육대회를 하는 게 좀 그럴 것 같고, 봄, 가을인데 아, 이게 참 가을까지 기다리기에는 숨 넘어갈 것 같고, 봄에 하기에는 또 봄에 하기엔 너무 좀 큰 일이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내 거 말고 내 거 말고 나라에 큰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우리가 좀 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이게 참 그 여러 가지 날짜를 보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참 하는 게 그냥 온라인으로 체육대회를 해야 될까? 네? 온라인으로 안 돼요? 내 마음이에요. 내가 개최 안 했는데. 개최자 마음이지 그거는. 에? 진짜로요? 아, 진짜 가야 돼요? 그냥 여러분들 지부끼리 하세요. <laughs> 지부끼리 해가지고 온라인으로 할까요? 아하. 예, 예. 아, 지부끼리 하고 오라고요? 저도 바빠가지고요. <laughs> 한 번에 모였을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뒤에, 뒤에는 궁금한 거 없으세요? 네. 네? 닻별 곡이 없다고요? 닻별 옷이요? 겨울 옷이요? 아, 닻별 봉. 아, 그거? 그거? 닻별 봉. 봉 잡았네. 봉 잡았어. 그게 한번 하려고 하면 좀 오래 기, 한 일 년 정도 기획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일 년 뒤에 나오겠죠.
옷? 두꺼운 옷이요? 그것도 지금 제작이 들어갔는데, 아, 롱패딩! 아, 롱패딩! 하려다가 이거는 설명을 해야 되는데 롱패딩을 제작하는 업체를 찾으려고 했는데 노란 색깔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을 좀 이쁘게 뽑으려고 했는데 제가 원래는 얼마 전부터 굿즈에 손을 안 대다가 얼마 전부터 굿즈에 손을 대기 시작했거든요. 디자인에 참여를 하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롱패딩도 좀 깔쌈하고 이쁘고 트렌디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업체를 좀 찾아보고 했었는데 디자인이 다 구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롱패딩을 좀 하는 것보다는 좀 내년을 잡아가지고 좀 더 디자인을 이쁘게 잡고 내년에 더 이쁘게 출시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만약에 추우시다면 그 인터넷에 발열 담요가 있거든요. <laughs> 발열 담요라고 그냥 저, 그 전기 그 뭐야 보조 배터리 꼽아가지고 담요에서 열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입고 다 그 그냥 입으시면 따뜻하실 거예요. 예, 예. 네? 전기 온다고요? 전기 구, 그 전기에 약간 여러분들이 내성이 생겨야 돼요. <laughs> 내성이 생길 때도 됐어요. 네. 네, 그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잘 가요. 예, 조심히 가요. 예, 예. 멀리 가나 보네. 음, 조심히 가요. 예. 음, 지금 마중 못 나가고. 조심히 가세요. 예, 어디 살아요? 아직도 거기 살아요. 사거리에 편의점 있고 횡단보도 있고. <laughs> 조심히 가세요. 예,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오늘 콘서트까지 와주시고. 그리고 굿즈를 많이 만들 수가 없는 게 저희가 뭐 업체를 끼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다 재고를 껴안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막 창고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사님 집에 다 싸놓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이사님 집에 박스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예? 아, 재고 쌓이면 풀면, 그러니까 재고를 쌓이면 풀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안 구입하셔서 <laughs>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약 판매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한번 어떤 시스템이 있나 한번 해가지고 예약 판매를 한번 해보고, 어, 그 찐이는 이 차 판매 그, 그게 있다고 들어가긴 들어갔거든요. 근데 좀 걸린대요. 아, 많이는 안 돼요. 희귀템이, 희귀템을 해야지. 어쩔 수 없어요. 있는 사람 부러워하고 없는 사람 놀리세요. <laughs> 네. 그리고 찐이 출시된 다음에 함께 출시될 게 또 있거든요. 더 귀여운 게 있어요. 이번엔 좀 커요. 껴안고 잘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요? 싫어요. 저는 항상 희귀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아니, 너무 많아요. 이천 개면 딱 돼요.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 청문회 같다, 여기. <laughs> 예. 옷이 없다고요? 춥다고요? 참으세요. <laughs> 아니, 옷을, 옷 출시 날짜가 조금만 있으면 바로 될 것 같아요. 저도 언제 될지는 모르겠는데 금방 될걸요? 네. 옷이 작아요? 살을 빼세요. <laughs> 네. <laughs> 옷이 작으면 살을 빼시면 돼요. 네? 아, 사이즈를 다양하게요? 아, 개수! 개수. 그러면 어떤 개수요? 사이즈 개수요? 아, 수량이요? 아, 맨날 매진. 그러니까 그게 나도 왜 매진이 되지? 그 한번 해, 생각을 해볼게요. 네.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아, 비옷! 우산! 그거 디자인 지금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네. 노래나 해야겠다. 당신 이야기요? 첫 가사가 뭐죠?
아! 두 손 꼭 잡고 살아온 수많은 날들을 지나 여기까지 오실까 고생 많았소. 고왔던 마음에 써내려간 세월 속에 이 길을 오늘도 얼룩진 눈물 속에 혼자 울고 있나요? 당신을 바라보면 미안하고 또 미안해. 죽어도 쓰지 못할 이야기. 아유, 감사합니다. 당신 이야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사진이나 찍을까요? 그리고 오늘이 현역가왕 콘서트 마지막이잖아요. 많이 아쉬우시죠? 한일가왕전 콘서트로 돌아옵니다. 예매하셨어요? 누구보다 발이 빠르시네요. 한일가왕전 콘서트는 지금보다 더 재미있을 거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찍고 사이드 찍고 이렇게 찍을 테니까 이쁘게 해주시고요. 뒤에 다 나와요. 맨 뒤에 계신 분들은 조금 일어서서 있어야 돼요. 예, 예. 싫어. 이렇게 앉아. 안 넘어지지.
사진 촬영 끝나고 뒤쪽 양쪽 문을 개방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뒤에 분부터 천천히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일은 모르는 거에 항상 이쁘게 있어야 돼요. 뒤에까지 나왔어? 어. 어. 약간 네가 일어나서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항공샷. 서, 서서 그냥 막 찍어. 그냥 정수리만 나와야 되니까. 봐봐. 오오오 좋아 좋아. 오 좋아. 됐어요. 아, 여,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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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크 선이 짧아 안 돼. 예, 예, 여기, 여기. 거긴 다리가 짧아서 못 가요. 그리고 아, 얘기를 해도 된대요. 단독 콘서트가 십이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서울 코엑스 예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응원봉도 제작이 다 됐는데 지금 디자인 특허 때문에 출시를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응원봉은 어, 컨트롤이 되는 거여가지고, 그리고 박서진이 딱 응원봉을 보면 딱 박서진이 떠오를 만한 응원봉인 거죠. 예예. 응원봉은 좀 많이 제작했어요. 행사했던 거 돈 다 썼어요. <laughs> 응원봉이랑 콘서트, 단독 콘서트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한일가왕전 콘서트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